네, 안녕하세요. 에스티엘입니다. 자, 오늘은 어, 사냥꾼 특성에 대한 소개와 예, 추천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지금 <laughs> 대, 대기에 걸려 있어서 예, 기다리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뭐 이거는 사실 게임 접속 안 해도 예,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예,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특성 찍어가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양꾼이 할 수 있는 특성이 한 뭐 네 가지 정도 있어요. 네 가지 정도 있고, 제가 추천하는 특성까지 해서 다섯 개의 특성을 소개를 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렙업용 추천 특성입니다. 이거는 육십만 렙 전까지 예, 추천하고요. 만렙 찍고 나시면은 사실 인원 다니면서 야냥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레이드 할 때는 펫이 많이 죽기 때문에, 특히 오닉시아, 화산심장부 이런 데서 펫이 많이 사망을 하기 때문에, 뭐 사망까지는 그렇고 죽기 때문에 보통 경량을 추천을 많이 합니다. 자, 일단 그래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야수 특성. 자, 야수 삼십일에 사격 이십 포인트입니다. 제가 이렇게 이거 띄워놓은 이유는요, 자막 안 넣으려고, 편집하기 귀찮아서. 네. 자, 일단 야수 생명력 십오 퍼센트, 두꺼운 가죽 삼십 퍼센트, 야수 되살리기 연마 두 포인트, 경로 폭발 다섯 개 주시고요. 그 다음에 렙업 할 때는 말 타기 전까지 사십 렙 전까지 이게 되게 좋거든요. 치타상이랑 신속함 다 찍어주세요. 뭐 굳이 안 찍어도 되는데 좋습니다. 이게 있으면 그냥 빨리 가서 때리고 빨리 가서 복귀하잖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근데 요거 안 찍고 요거 찍으셔도 상관없어요. 예, 요거는 뭐 케바케인데 저는 그냥 햇 이거 그냥 죽이면 되니까 이걸 저는 추천합니다. 그래서 요거 정신의 결속 하나 찍고요. 위협 찍고 이렇게 다섯 개, 야수 경로까지. 자, 요렇게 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안 찍고, 이렇게 안 찍고, 뭐 나는 이걸 찍고 싶어요. 근데 여기 위에 이미 포인트가 없으면 여기 넘어갈 수가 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얘를 찍으면, 찍으려면요 십오 포인트가 있어야 돼요. 그죠? 아, 이렇게 넘어가도 되겠네. 예. 이렇게 해서 순서가 있기 때문에 뭐 치타상 안 찍고 이거 찍고 나는 이거 찍을 거예요. 아, 상관없습니다. 예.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대신 제가 추천드리는 건요, 왜냐면 자, 일 렙부터 육십 렙까지 사십 렙 전까지 구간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이걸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안 찍고 뭐 여기선 자유롭게 찍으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찍으셔도 되고요. 일단 핵심은 야수의 경로까지 찍자가 핵심이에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사격은 사격술, 뭐 정밀한 사격, 조준 사격, 뭐 징표 연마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호드가 많이 때려서 좀 피하고 싶다, 충격포 연마 찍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 찍으시면 되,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삼십일, 이십 특성, 레벨업 특성 축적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는 만렙을 찍었다. 예, 만렙을 찍고 특성을 뭘 하냐, 두 가지가 있어요. 적중이 내가 좀 괜찮다, 나는 적중템이 많아서 적중이 여유가 있다 그러면 야수 이십에 사격 삼십일 찍습니다. 자, 야수 이십은 어떻게 찍냐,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야수 이십 이렇게 딱 찍으세요. 이거 방어 필요 없어요. 레이드 할 때 펫이 몸빵 합니까? 안 합니다. 최대한 펫 생명력을 위해서 생명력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딜과 관련된 특성을 주면 됩니다. 자, 이십 포인트 줬고, 그 다음에 사격이죠. 사격은 징표 연마 다섯 개를 찍으셔도 되고요. 뭐 이거를 빼고 나는 그냥 사거리를 늘리고 싶다 이렇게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넘어가려면은 찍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거 다섯 개 찍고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찍고요. 산탄 찍어주시고 이렇게 삼십일이에요. 요게 그냥 기본적인 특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수 이십에 사격 삼십일 레이드 특성이에요. 자, 그 다음 레이드 특성 볼게요. 내가 적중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이렇게 찍습니다. 야수 두 포인트 주고요. 아, 일단 생존부터 찍어 드릴게요. 생존을 찍을 때 일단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세 개. 일단 여기서 뭐 무막 두 개, 네 개 주고 넘어갑니다. 얘는 필요 없거든요. 근데 무막 두 개 주고 뭐 올가미 두 개 정도 찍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여기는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십 포인트만 주고 여기를 넘어가는 게 포인트거든요. 공저 찍고 생존의 대가 찍고 네 개 찍고 요 세 개, 요렇게 십팔 포인트입니다. 요게 핵심이에요. 이 적중 삼 퍼센트. 예, 그래서 이 삼십일 열여덟 특성이 생, 적중 딸리신 분들을 위한 타 격, 격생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요거는 뭐 올가미는 빼고, 올가미 빼고 요거 그냥 무망 네 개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요렇게 찍어주시고 야수 두 포인트 주고 사격은 아까처럼 찍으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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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는 피브이피 안 할 거야. 산탄 왜 찍는지 모르겠어. 뭐 안 찍으셔도 됩니다. 근데 보통 산탄 많이 찍어요. 오인 인던에서도 산주걸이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자, 피브이피 특성인데요. 피브이피 특성 보면은 그 양꾼 비아이에스 뭐 사이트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생존 삼십에 사격 이십일인데 일단 사격 먼저 주면은 거기서 주는 특성은 이거예요. 딱 산탄까지 이십일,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삼십 포인트. 이게 그 비아이에스 사이트에서 이렇게 찍으라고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이게 무난한 피브이피 특성인데, 요게 핵심 뭐냐면은 요 역습이랑 뭐 치명타랑 민첩성 올리는 건데요. 사실 근데 저는 전사랑 도적 같은 경우는 양꾼이 타 클래스에 비해서 쉽습니다. 뭐 이게 뭐 그냥 쉽-, 뭐 쉽다가 아니라 일단 마법사, 흑마 이런 부류들에 비해서 쉬워요. 저는 그래서 굳이 이 역습이 없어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피브이피 특성에 역습까지는 안 찍어도 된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레이드도 하면서 피브이피도 할 수 있게 특성을 짜보면 어떨까? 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특성은 이거는 뭐 레이드도 하면서 피브이피도 해보자 라는 특성이라서 그냥 짬뽕이에요. 네, 짬뽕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레이드도 하면서 피브이피도 하자. 제 특성은 이렇습니다. 제가 찍은 특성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 삼십일, 삼십일 찍고 제가 찍은 특성이에요. 레이드도 하면서 뭐 피브이피도 하자. 예, 이렇게 찍었습니다. 저는. 예, 저는 이렇게 찍었어요. 원래 이거 줘도 되는데 그냥 저는 안 줬습니다. 매상 연마 안 주고 그냥 피브이피에 조금 힘을 실어주자. 어차피 날절이랑 충격포랑 이거 확률이거든요. 아, 물론 오 포인트 다 주면 좋지만 그게 레이드 할 때는 이게 안 되니까, 그죠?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거든요. 어차피 확률 게임이라면 네, 한 포인트씩만 주는 게 어떨까 싶어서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예, 이거는 뭐 그냥 제 나름대로 찍은 거니까요. 뭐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해보시고요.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특성은 요렇게 다섯 가지 설명을 드렸어요. 일단 정리를 하면 사냥꾼 특성은 현재 렙업용 추천 특성은 육십 만렙까지 야수 냥꾼 삼십일 이십 특성이고요. 그다음에 레이드 특성 검둥 안키 초반까지는 경량, 경, 안키 후반에 낙스 갈 때쯤 되면은 생량을 탄대요. 템이 좋아져서. 근데 그건 어차피 나중 얘기니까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그래서 일단은 검둥 안키 초반까지는 경량이 맞다. 예, 그래서 적중이 여유가 있으면 이, 삼십일, 열여덟 특성, 그 다음에 적중이 부족, 부족하면, 아니다, 잘못 말했겠네요. 적중이 남으면 야수 이십에 사격 삼십일, 그 다음에 적중이 부족하면 야수 이, 사격 삼십일, 생존 열여덟 특성, 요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브이피 특성은 생존 삼십에 사격 이십일인데, 예, 산탄이 이 피브이피, 양꾼 피브이피에 정말 중요한 특성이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가지고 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저는 일단 요렇게 해봤는데요. 요거는 본인 입맛에 맞게 특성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냥꾼 특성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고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laughs> 네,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시면요, 제가 또 이렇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좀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